안녕하세요. 신학개론 목요 강좌 제19강입니다. 정통 신학으로 신앙을 올바르게 안내하고 가르친다는 신학개론 목요 강좌 19번째 강의, 여러분들에게 초기부터 1000년기 신학의 주요 용어 및 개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1000년기의 신학의 그런 과정들과 또 내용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부터 다음 두 번에 걸쳐서는 초기 천년, 1000년기의 주요한 신학의 용어들이 있어요. 용어와 개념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것들은 새로 또 2000년기를 이해하는 데 상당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초기 천년에 있어서 중요한 신학 용어, 첫 번째는 신화입니다. 신화는 바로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신 육화의 상대적 가치로서 인간이 하느님이 된다는 원리입니다. 신화, 테오시스. 테오시스죠? 테오시스는 바로 육화, Incarnatio, Incarnatio. 육화는 한자로 쓰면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셨다. 그렇죠? 육화의 신비죠. 12월 25일 예수님의 성탄이잖아요. 탄생일인데 하느님이 사람이 되신 육화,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셨다 하는 기본 관점이 육화인데, 바로 초기 천년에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신 목표는 바로 이제는 인간이 하느님이 되기 위해서다. 이것을 바로 신화라고 합니다. 신화. 이것이 육화라고 한다면 내려오고 올라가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신화라고 하는 건 한자로 써드릴게요. 신화는 신화. 하느님의 말씀이 요한복음 보게 되면 요한복음 초기에 말씀이 살이 됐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말씀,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됐다. 사르크스는 살덩어리를 얘기하고요. 로고스는 말씀이죠. 이 말씀이라는 거, 그런 관점에서 좀 안 보이나? 좀 당겨볼까요? 이렇게. 예.
말씀이라고 하는 관점들, 말씀이 살이 됐다. 이건 요한복음의 표현이고요. 하느님이 사람이 됐다고 하는 관점은 탄생을 얘기하는 육화, 강생의 신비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로고스는 뭐냐면, 로고스는요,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말씀이신 그분께서, 정확히 표현하면 하느님의 말씀이에요. 하느님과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성령이 있죠. 이것이 삼위일체 종교의 가장 핵심인데, 여기서 말씀은 하느님의 아들로서의 말씀을 얘기합니다. 물론 탄생하신 이 사람 예수님도 하느님의 아들이죠. 그러나 로고스는 아직은 살을 취하지 않은 하느님의 제2의 말씀이라는 거죠. 따라서 창세기에 보게 되면 하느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했다는 해석도 하느님께서 다바르, 이제 희랍말로는 히브리 말로는 다바르인데, 다바르를 통해서 다바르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죠. 그리고 빛이 있었죠. 빛이 있었고 구름이 있었고 성령이죠. 상징적인 언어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런 점에서는 해석은 하나님께서는 삼위일체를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했다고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조신학은 그런 겁니다. 그런 것을 받아들여서 요한복음은 구체적으로 말씀이 살덩어리가 됐다 하는 관점은, 이 말씀은 인간 예수의 육을 취하기 이전에 하느님의 둘째 위격으로서의 말씀, 신성을 얘기합니다. 따라서 하느님의 말씀이신 그분께서 바로 사륵스, 살덩어리가 됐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요, 이것은 안드로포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안트로포스. 안트로포스는 희랍말로 인간이라는 뜻이고요. 인간. 인간. 그런 점에서 여기서 포스라고 하는 말은 또 빛이라는 거하고는 관련이 있어요. 빛. 바로 인간은 그 안에 하나님께서 빛으로 만드셨고 성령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인간 안에 초월성인 이 인간 포스라는 말이 이제 빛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이 현대의 프로이드를 중심으로 해서 발전했던 현대 정신분석학에서도 인간 이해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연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신학을 토대로 한다면 그들에게는 더욱더 그런 그 인간 이해에 대한 부분들이 훨씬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하느님의 말씀이신 로고스께서 사륵스 또 안트로포스가 되셨고, 그렇죠? 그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바로 인간이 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말씀께서 거두어 주심으로써 양자권을 받게 된 인간이 바로 하느님의 아들이 되기 위함이라는 거죠. 뭘 말하냐? 이 로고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느님과 똑같은 신성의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말씀을 얘기합니다. 아직은 인간의 육을 취하지 않았어요. 이 중개자로서의 로고스가 바로 인간의 아들이 되셨다. 인간의 아들이 되셨고 바로 인간의 아들이 되신 이 안트로포스야말로 여기서 얘기하는 성탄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셨고 하느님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양자권을 받게 된 그 인간, 우리죠. 우리 로고스가 사람이 됐기 때문에 사람이 되신 이 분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는 아직은 예수는 아니에요. 그리스도지, 그리스도. 그렇죠? 말씀이신 신성의 그리스도, 신성의 말씀이 안트로포스, 사르크스가 됐는데 이분은 우리는 인간 예수라고 하는데 바로 인간 예수는 바로 우리 인간의 살을 취함으로써, 인간을 취함으로써 양자권을 받게 된 바로 우리가 똑같은 인간 예수를 통해서 우리도 하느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하느님의 아들인 로고스, 하느님과 함께 올라가는 신화가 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초기 천년의 동방의 영성적 가르침의 근간은 바로 우리 인간 안에 신성의 그런 역사하심이 있었다. 따라서 이러한 가르침의 목표는 뭐냐? 왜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고 로고스가 안트로포스가 되느냐? 그렇게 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바로 우리 인간, 모든 보편 인간은 다시 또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에 의해서 신화가 된다는, 신화. 하느님과 함께 머문다는 거죠. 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테오시스, 하느님이, 단순하게 하느님이 사람이 됐다 할 수 있지만 하나 더 들어가서 신화의 개념은 뭐냐면 하느님이 직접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느님은 하나님이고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의 중개를 통해야 됩니다. 그 중개가 누구냐? 바로 로고스이면서 동시에 성령입니다. 성령. 정확히 말씀드리면 하느님께서 중개자이신 로고스를 통하고 또 성령을 통해서 인간 예수 그리스도가 됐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육을 취했기 때문에 우리 인간과 같은 본성, 인성을 취했기 때문에 바로 우리도 모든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화되는 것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이고 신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또 신화가 된다는 겁니다. 내려오는 것도 로고스 예수, 로고스 그리스도를 그리고 로고스 그리스도와 성령에 의해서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신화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와 바로 성령에 의해서 우리는 또 신화가 되는 거예요. 순환이 되는 원리죠. 여러분 복잡하시지만 한 단계 더 들어가서 복잡한 건데요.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하느님이 사람이 되셨다고 표현할 수가 있지만 이 천년의 그런 역사 안에서 말씀의 역사인 요한복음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이 직접 인간이 될 수는 없어요. 너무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를 통해서 해야 됩니다. 통해서 하는 것이 바로 로고스, 인간 예수가 아닌 신성 로고스와 신성인 바로 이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됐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인간이고 하느님인 존재로서 우리 인간도 똑같이 하느님의 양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인간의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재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 두 번째는 삼위일체가 중요한데요. 이 삼위일체. 예. 요 부분들은 좀 제가 시간이 좀 걸려도 제가 좀 아날로그식으로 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좀 여러분 이해 좀 해주시고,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거를 찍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일천년기 신학의 주요 용어의 개념은 삼위일체입니다. 삼위일체. 삼위일체. 이 삼위일체는 상당히 우리 그리스도교 천년의 신학 개념 중에서 중심이에요. 신화가 우리가 하느님의 모습으로 회복된다는 걸 신화라고 한다면 이 삼위일체는 근본이 될 수 있죠. 삼위일체. Trinitas. 영어로 쓰죠. Trinity. 이 삼위일체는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하느님은요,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그리스도 종교가 어떤 종교냐? 다른 불교라든가 이슬람이라든가 기본적인 유교라든가 이런 동양 종교나 서양 종교나 막론해서 그리스도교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삼위일체 종교예요. 삼위일체 종교는 뭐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신화 관련이 되는 부분이지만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신 종교입니다. 이런 종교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하느님이 직접 사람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개를 해야 되죠. 중개가 누구라 그랬죠? 바로 성령께서. 성령께서 하셨는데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이라 하느님의 신성을 가지고 있지만 예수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똑같은 인간의 본성을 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 안에도 아까 말씀드린 안트로포스란 말 아까 썼잖아요. 안트로포스? 안트로포스란 말을 쓴 것처럼 안트로포스는 이 포스가 인간이, 포스가 빛이라고 의미를 말씀드렸죠. 빛 속에 빛이 담겨있는 인간, 하느님의 숨이 담겨있는 인간. 그런 점에서 우리 인간도 구별을 해보면은 바오로의 인간관이기도 하고 이게 현대 정신분석학에서도 기본적인 인간 이해를 하더라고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스피릿, 영어로 쓸게요. 스피릿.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냐 했을 때 인간이 구성하고 있는 존재는 스피릿, 영. 하나님께서 숨을 코에다 불어넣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 이건 이제 소마라고 합니다. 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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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마는 이것은 육이에요, 육. 인간은 하느님의 신성인 영, 그리고 인간의 본성의 하나인 육, 소마로 이루어졌는데 중간에, 똑같이 중간에 이걸 이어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뭐냐? 푸시케예요, 푸시케. 푸시케. 푸시케가 뭐냐? 푸시케는 우리는 이걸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정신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이 푸시케의 기능은 이것이 통합적인 삼중구조의 인간인데 우리는 보이는 것은 소마, 육만 보이지만 스피릿, 영과 이것은 영어지만 희랍말로 쓰면 프네우마라고, 프네우마.
프네우마. 같은 프네우마도 후 바람을 불다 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 프네우마, 이것이 이제 그 히브리 말로 루아흐, 아담의 코에 하느님 입김을 푹 불어넣은 것이 루아흐잖아요. 같은 말이에요. 히브리 말로 루아흐, 희랍 말로 프네우마, 영어로 스피릿, 우리 한국말로 영. 그래서 인간의 삼중구조, 이 스피릿과 푸시케와 소마가 있는데, 스피릿은 영이죠. 하느님의 신성이, 우리 안에 신성이 있는 거고, 소마는 육, 보이는 육이잖아요. 감각기관이죠. 푸시케는 뭐냐? 결정기관, 선택기관이라는 거죠. 영으로 갈지 육으로 갈지는 마음먹기 달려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런 부분에서 이해가 한 단계 더 나갈 수 있는데, 결국은 하느님이 사람이 됐다는 것은 이런 관계에서 하느님이 사람이 직접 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중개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중개, mediation, 예, mediation, 그 중재를 얘기한다면 어떤 고리가 있어 연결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느님의 고리라고 할 수 있는 성령과 성령도 누구의 성령? 그리스도의 성령, 로고스. 로고스와 성령이 함께, 로고스와 성령을 통해서 사람이 됐는데, 바로 이 사람 안에 보니까 하느님의 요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요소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서 신성이죠. 인간의 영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의 영과 하느님의 영이 서로 중재를 해서 하느님이 사람이 된 겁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복잡할 수 있겠는데, 그런 점에서 인간 성화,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인간 성화의 왕도는 다름 아닌 이 성령을 통해서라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 로고스가 사르스가 되는 것도 로고스의 영을 통해서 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로부터 성부에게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초기 천년의 이 교회 안에서요, 이런 원리는 토론의 대상이 아니었어요. 물론 많은 삼위일체론 공의회를 통해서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런 이단들과의 그런 싸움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토론의 개념이 아니고 관상의 개념이었다. 바라보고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런 점에서는 이 세 가지로 적용되는 초기 천년의 신학적 특징이 있는데, 바로 성령론이고요, 그리스도론이고요, 삼위일체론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초기 천년의 중요한 신학의 개념들은 성령론, 그리스도론, 삼위일체론.
이 세 가지가 초기 천년의 주요 용어와 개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바로 그런 점에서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초기 천년 안에서 우주와 우주의 순환 원리라고 하는 규칙, 법 뒤에 있는 하느님 안에서 그리고 하느님과 우리 인간 개인의 관계를 끊임없이 발견하는 노력입니다. 끊임없이 발견하는 노력이에요. 어떻게 하면 우주와 우주 사이에 또 하느님 안에서 또 하느님과 우리 인간, 개인 인간 사이의 관계를 끊임없이 발견하려는 노력이 바로 신학이라는 거예요. 초기 천년의 그런 신학이 그랬어요. 요 정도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다음에 세 번 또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보시고, 네. 세 번째는 관상입니다. 관상. 관상에 대한 것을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 자, 관상은 뭐라고 그랬죠? 관상은 바로 기도죠, 기도. 그 초기 천년의 이 신학은 기도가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기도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최고의 신학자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하는 말씀도 드렸던 것처럼 기도가 상당히 중요한데, 관상, 기도의 관상입니다. 관상은 contemplatio, contemplatio. 관상. 관상이란 뭐냐? 우리 초기 천년의 신학의 주요 용어 및 개념인데, 첫 번째는 신화 얘기했죠. 두 번째는 삼위일체 얘기했는데, 삼위일체는 성령론, 그리스도론, 삼위일체 다 얘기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관상인데, 이 관상은요, 우주적 법칙과 운명 안에서 해방된 인간, 그 인간이 하느님 현존 앞에서, 현존 안에서 하느님과 대화한다는 겁니다. 관상이 뭐냐? 우주적 법칙과 운명이 있잖아요. 우리 돌아가는, 이 우주에 돌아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이제 해방되는 거예요. 법칙에 우리가 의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거기에서 뛰어나와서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 앞에서 그분과 대화하는 게 관상이에요. 그리스도교는요, 초기 교회에 많은 종교들이 있었잖아요. 동아시아, 아니, 근동 지방의 종교가 많이 있었죠. 거기서는 태양신을 믿고 또 여러 가지 우주를 믿는 건데, 바로 그리스도교는 바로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달도 창조하고 태양도 창조했다잖아요. 태양을 신으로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우주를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우주도 하느님의 그런 사랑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창조된 그런 창조론을 믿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그런 인간은 이런 우주 안에 있는 존재지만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대화한다는 것이 관상입니다. 기본적으로 기도는 대화잖아요. 대화. 그래서 기도를 정말 제대로 하고 기도를 잘하는 사람은요, 대화도 잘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가정 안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런 점에서 인간이 여러 존재들 그리고 여러 사물들과 맺는 관계가 있는데, 관계, relationship, 관계. 초기 천년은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 관계예요, 관계. 관계. 하나님 구원 경륜도 역시 관계거든요. 아까 로고스가 사르스가 된 거, 하나님이 사람에는 다 관계론이에요, 관계론. 어떻게 해서 그런 중재를 통해서 어떤 공유된 요소들, 공존하는 요소들이 뭐가 있냐 하는 것들을 보는 것이죠. 이처럼 인간은 여러 존재들과 그리고 여러 사물들과 맺는 관계인데, 그런 관계들은 하느님과의 대화에 의존한다. 모든 인간들끼리의 관계들, 그렇죠? 나와 있는 모든 인간들. 하느님과 근본적으로는 대화와 관계가 된다. 대화. 대화에 의존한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기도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도 어떤 것을 조직할 수도 없다고 믿어왔던 것이 초기 천년의 신앙인들입니다. 따라서 기도의 정의는 뭐냐? 신앙생활의 척도다. 신앙생활의 바로미터, 신앙생활의 잣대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초기 천년의 역사 안에서 고백하는 참으로 참된 신앙인, 참된 신학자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처럼 말씀이죠. 기도자는 그런 점에서는 대화자다. 기도자는 대화자다. 이 대화자는 바로 바라본다는 거죠. 시선, 시선, 관상, 시선. 콘템플라시오의 그 어원은요, con은 함께 있는 거거든요. with고, 템플은 뭐예요? 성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함께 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바라봐야 되잖아요. 함께, con, temple, temple 안에서 함께 주님과 있겠다 하는 것이죠. 자, 다음에는 이제 인간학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인간학. 네. 일천년기 신학의 주요 용어에서 네 번째, 초기 천년의 인간은 어떤 존재냐? 아까 이미 말씀드렸어요. 안트로포스 얘기할 때도, 안트로포스 얘기할 때도 이 포스라는 것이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아까 인간의 바오로의 인간관도 삼중 구조로 됐을 때 바로 프네우마, 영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영. 빛이 우리 안에 있어요, 이미. 하나님의 숨이 우리 안에 있죠. 그런 빛과 숨이 성령이에요. 그리고 소마, 육이 있죠. 육. 보이는 육. 그리고 영과 육을 함께 결합하고 있는, 또 결정할 수 있도록 선택 기능, 자유 기능이 있는 푸시케. 푸시케. 이 푸시케에서 나온 것이 사이콜로지예요. 심리학이라는 게 여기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그런 점들에서 이 인간, 어떤 인간이냐? 바로 프네우마. 그래서 초기 천년의 신학은 하느님의 모상으로 시작합니다. 초월적 인간성. 인간은 초월적 존재다. 인간의 초월성을 얘기하는 초월성. 이미 프네우마가 있잖아요. 우리 안에 빛이 있고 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숨과 빛은 하느님에 의해서 온 신성을 얘기한다. 한 사람 한 사람 신성한 존재이죠. 그래서 하느님의 모상이라고 하는 Imago Dei, Imago Dei, 예. Imago Dei. 이건 이제 라틴 말인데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건 뭐냐면 imago는 이미지거든요. 예, image, image of God. 하느님의 모상, 창세기 1장 26절 28절에 나오잖아요. 그렇죠? 하느님의 모상에 따라 인간은 창조되었고 언젠가는 창조주와 닮음에 이른다는 거죠. 하느님의 모상대로 하느님 모습을 닮도록, 하느님 모습을 닮도록, 모상을 닮도록 창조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영적인 측면에서의 인간학을 말합니다. 우리 서방교회, 두 번째 천년의 서방교회에서는요, 초월적인 가치를 얘기를 하는데 초자연적인 것을 얘기해요. 초자연적인 얘기하는데 초기 천년의 이 부분은 영적인 인간학이라 하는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모든 것들은 인간의 모든 것, 영혼과 육신의 모든 기능을 아우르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각자가 자신을 성령께 내어드릴 수 있을 정도에 따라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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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첫 번째는 신화라고 그랬죠. 신화. 신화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로고스와 성령에 의해서 사람이 됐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에 의해서 신화가 되는 것은 그분께 달려있는 것이 구원론적 개념이라면, 이 영화라고 하는 것은 나의 닮음, 모상을 닮도록 하는 그 노력에 달려있다는 거죠.
영화. 따라서 영혼과 육신의 모든 기능을 아우르고 있는 인간 모두 우리 각자 각자는 성령께 얼마나 내가 내어드리는 정도에 따라서 영화할 수 있다. 바로 이 푸시케를 얼마나 프네우마로 기울이느냐. 푸시케로 기울인다고 해서 소마 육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은 소마에 너무 기울여요. 육적인 생활을 많이 한다고 프네우마 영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그쪽에 관심을 두느냐. 없는 게 아니라 무관심했기 때문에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거듭나는 회개의 생활이 중요한 것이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얘기하는 모든 이런 가치들, 우리가 살아가는 세속적인 철학, 세속적인 학문, 이런 문화, 이런 것들은 순전히 인간적인 수준에서 풀고자 하는 문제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문제들은 지식이라든가 자유, 인간의 어떤 특성들, 어떤 열망들, 어떤 욕구들, 물리적인 삶에 있어서 건강에 이르기까지 영화가 된다면 이런 인간적인 수준은 더 올라간다는 것이죠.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인본주의의 이상이, 휴머니즘이라고 그러죠. 인본주의 이상이 바로 완성이라면 우리 그리스도교 인간학의 이상은 바로 인간이면서 하느님의 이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상인 것이죠. 인본주의 이상을 우리가 거부하진 않아요. 그러나 더욱더 신이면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상까지가 우리의 본질을 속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점들을 보면서 오늘은 시간이 좀 많이 지체가 됐는데 여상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교회에 대한 부분 우주론을 말씀드릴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분 모두에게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